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357장, 찬송가 357장, 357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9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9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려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 나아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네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려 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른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참석하신 분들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본문, 어제 주일이었죠. 어제 주일 새벽 본문에 두 천사는 이제 소돔으로 심판하기 위해서 갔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과 대화를 나눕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요청한 것은 의인이 있는데 악인과 함께 멸하는 것이 옳지 않습니다. 의인 50명이 있어도 멸하시겠나이까. 이런 식으로 기도를 6번을 합니다. 첫 번째 50명, 그리고 45명, 그리고 40명, 10명까지 6번의 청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마침내 얻어낸 것은 의인 10명이 있으면 멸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소돔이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6번이나 기도했음에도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고 받아주신 것은 하나님도 사실은 그 상태가 심하지 않았다면, 의인 10명만 있더라면 그 도시를 멸하지 않으셨으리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찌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세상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를 간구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과 하나님과의 화목을 도모하는 자로 우리가 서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돔이 멸망당한 이유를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8장에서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과 두 천사를 극진히 대접했고요. 또 오늘 본문 롯은 두 천사를 영접하고 환대합니다. 그도 대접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소돔 백성들은 어떠합니까? 이 손님으로 보이는 이 두 천사를 욕보이려고 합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너무나 놀라울 따름입니다. 뭐 영접하고 환대는 안 한다 할지라도 어떻게 끌어다가 동성 강간을, 이 강간도 아니고 윤간이죠. 집단으로 와서 끌어다가 그런 몹쓸 짓을 하려고 시도하는지, 어쩌다 이렇게 패역하고 음란하고 이런 악한 사회가 되었는지. 여러분, 소돔 땅은 정말 멸망당해야 될 도시입니다. 이런 인간들이 그냥 소수의 불량배도 아니잖아요. 이거 우리가 이런 사건을 어디서 살펴봤죠? 사사기 우리가 강해하면서 똑같잖아요, 사실은. 레위인과 레위인의 첩이 기브아 지역, 베냐민 족속이 사는 기브아 지역에 들렸을 때에 불량배들이 와서 끌어내라, 우리가 상관하겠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쪽에는 이제 소수의 불량배죠. 아주 몹쓸 만한 그런 소수의 불량배들인데, 여기 불량배라고 적혀 있고, 근데 이 소돔은 그냥 소수의 불량배가 아니라 소돔 백성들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모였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회에서 불량한 사람들 몇 명이 아니라 그냥 소돔 백성들 자체가 노소를 막론하고 나이가 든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이 동성 간의 성행위에 많이 노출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반사였다. 그 사회가 그냥 동성사회. 그러니 오늘 본문에 그 성 사람들, 특정한 불량배가 아니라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그 가까이 또 멀리 있는 사람들도 소문 듣고 와서 그런 몹쓸 짓을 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사회가 일어나게 됐을까? 동성애가 일상이 된 사회, 탐욕과 쾌락이 지배하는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서구 사회는 동성애가 일상이 되어 있죠. 심지어 학교에서 어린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남성, 여성뿐만 아니라 동성도 제3의 성으로 동일하다. 캐나다에서는 동성 행위까지도 가르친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 차별금지법, 평등법, 특별히 차별금지법이죠. 지금 국회에 상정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발의되었고 지금 입법 논의가 진행 중인데 법사위는 통과했고 이게 일보 직전입니다. 이것이 통과되면 우리나라도 어떻게 될지 모르죠. 안 그래도 성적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우리 중고등부, 우리 어린 학생들, 자녀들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막 권장하는 거 아닙니까? 권장하는 거. 예? 괜찮다, 바른 일이다, 가르치는 것 아닙니까? 어쩌다 우리 인간들이 이토록 타락하고 무분별하게 되었을까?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5절에 보십시오. 오늘 밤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롯은 그 손님들을 극진히 대접했고 또 하나님의 천사로 인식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자기 집에 온 손님이기에 또 하나님과 연관 있는 사람이라고 판단했던 듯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두 딸을 내어주겠다는 거예요. 너희 마음대로 해라. 그러나 이들은 건들지 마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자기 희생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제 사사시대의 그 레위인과 첩에 일어난 그 사건에서 그 노인처럼 똑같이 행동하고 있죠. 그 노인도 이 레위인을 건들지 마라. 내 딸이 있다. 또 이 사람의 첩도 있다. 그러니까 여자들은 내어줄 테니까 마음대로 하고 이 사람을 보호하려고 했죠. 똑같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성에 대한 가치, 또 여성의 존엄에 대한 그런 인식이 현저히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뭐 집안에 들어온 손님만 지키고 그럼 뭐 여성들은 그런 몹쓸 짓을 당해도 된다는 말입니까? 물론 자기도 마음이 아프겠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런 선택을 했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롯에게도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가치관이 다소 부족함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9절에 보면 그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마을 사람들이 너는 물러나라. 네가 이 지역에 들어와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롯이 소돔 땅에 들어와서 그들의 악행과 음란한 삶을 보면서 이건 아닙니다 라고 말했겠죠. 또 자기는 그런 삶을 따라하지 않았겠죠. 뭐 롯이 동성애를 뭐 하고 하진 않았을 것 아닙니까? 자기 가족들은 적어도 그런 삶에 물들지 않도록 분명한 기준을 가리고 자녀들도 교육하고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것을 그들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 사람들은 그것이 안 입고 왔던 것이죠. 저게 우리 지역 와서 나름 기준을 가지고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면 네가 이 지역에 들어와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고 하느냐. 법은 기준 아닙니까? 왜 기준을 제시하냐? 네가 뭔데 기준을 제시하냐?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산다. 그 얘기죠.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법의 기준을 제시하는 것에 대해서 안 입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자기들 마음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들은 우리가 법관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입을 막으려고 합니다. 동성애는 죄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설교 시간에 말하지 못하게 입을 막습니다. 법으로 제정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이야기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도 우리는 이야기해야 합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천사들이 롯을 끌어들이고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문 밖에 있는 남녀 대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눈을 어둡게 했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눈은 이미 어두워진 상태고 흑암 가운데 있고 극한 음란과 죄 가운데 있는데 이제 육신의 눈마저 어둡게 만들어버립니다. 여러분, 눈이 어두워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죄를 지으려고 했는데 눈이 갑자기 안 보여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셨구나 생각하고 무릎을 꿇고 회개를 해야죠. 정신을 차려야죠. 근데 여전히 그들은 문을 찾느라 헤맸습니다. 그 롯의 문 열고 들어오려고. 베드로 후서 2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에 보면 롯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여러분, 롯은 하나님 보실 때 의로웠습니다. 무법한 자들이 가득한, 법이 없어요. 무법한 자들이 가득한 음란한 그 도시 속에서 롯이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의로운 심령이 상하니라. 그러니까 미쳐 돌아가는 사회를 보면서 마음에 어쩜 이렇게 악할까 인간들이. 어떻게 내가 고쳐볼까. 근데 힘은 없고 당연히 늘 심령이 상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고통당하고. 사실은 롯이 믿음이 완전하지 않아서 좀 부족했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지만 아브라함보다 더 믿음이 좀 떨어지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소돔 땅을 선택할 때 소돔 땅의 그 당시는 에덴 동산 같았고 기름진 애굽과 같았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했는데 다소 좀 부패하고 타락한 도시였지만 그래도 살기 좋아서 선택했는데 거기 와서 의로운 심령이 상하고 늘 고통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도 정말 음란이 가득하고 정말 패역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 소돔과 같은 그런 시대로 접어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동성이 만연하고 그냥 일상이 되어버린 그런 사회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동성은 죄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법적인 제재를 당하고 불이익을 당하는 사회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사회 속에 하나님의 법의 기준을 가지고 바른 생각을, 바른 가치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그 심령이 상하게 될 것입니다. 의인은 득세하고 악인은 박해받고 의인이 승승장구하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때로는 실족하기도 하고 그 심령이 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베드로후서 2장 7절 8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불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 가운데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시고 소돔 땅을 심판하셨던 것처럼 마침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이 패역하고 음란한 바벨론, 음녀 바벨론 이 세상을 완전히 멸하시고 의로운 심령을 가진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과 화목하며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세상을 완전히 심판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날을 고대하며 견뎌야 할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이 패역한 시대를 위해 기도하고 인내하며 견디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사회를 병들게 하고 더 음란하게 만들어가는 악법들이 제정되려고 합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막아주시고 더 음란해지고 패역해지는 이 시대 속에 우리가 기도하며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선교사님.